봅시다. 회전체입니다. <clears throat> 자, 회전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여기는 직각삼각형 반원 모양의 종이를 막대에 붙이고 막대를 축으로 1회전 시키면 어떤 입체 도형이 생기는지 그려보자. 자, 그려봤어요. 밑에. 여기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막대를 중심으로, 회전축을 중심으로 돌리니까 원기둥이죠. 여기 직각삼각형을 회전축을 중심으로 한 바퀴 돌리니까 원뿔이 되죠. 그 다음에 반원을 회전축을 중심으로 한 바퀴 돌리니까 구가 돼요. 그치? 이와 같이 평면 도형을 한 직선 L을 축으로 하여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을 회전체라고 하고 직선 L을 회전축이라고 부른다. 되겠죠? 자, 그러면 그림 문제 1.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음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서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를 그리시오. 그랬습니다. 요걸 한 바퀴 돌리면 반대편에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보이겠죠? 근데 이제 입체로 그리면은 여기 세가본 모양으로 그려요. 오케이? 이 뒤에는 이 점선으로 그려야 돼. 이해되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딱 대칭인 도형을 그리고 이렇게 둥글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는 대칭인 도형을 먼저 그리시고, 그 다음 이쪽 부분 코너는 원을 만들겠죠. 이것도 원 기둥이니까 이 뒤쪽은 점선으로 그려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돌리면은 반구죠. 이게 이제 경계가 되고, 여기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기죠. 점점점. 되겠습니까? 이런 모양들을 지금 그림, 입체를 평면 위에 나타내는데, 우리가 이 그림을 좀 겨냥도라 그래. 겨냥도. 새가 본 그림. 어? 자, 그러면 넘어가서 원뿔대 하는 거 보자. <clears throat> 원뿔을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라서 생기는 입체도형 중에서 원뿔이 아닌 쪽을 원뿔대라고 해요. 상상 갑니까? 원뿔이 있으면 평행하게 잘랐을 때 위에 거 버리고 아래쪽에 원뿔이 아닌 부분을 원뿔대라고 한다. 자, 그러면 원뿔대에서 서로 반드시 평행한 두 면이 생기죠. 맞나요? 밑면, 아래면, 이게 두 면을 다 밑면이라 부릅니다. 오케이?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하고, 밑면이 아닌 면을 전부 옆면이라고 해요. 옆쪽 있죠? 그 다음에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원뿔대의 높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는 똑같죠? 어느 지점에서나. 그 다음에 회전하여 옆면을 만드는 선분을 모선이라 그래요. 모선. 이 어미 모자예요. 응? 모서리 모자가 아니고 옆면을 만드는 선분이라 해서 모선이라 부르는 거야. 얘를 모선이라 불러요. 북한에서는 이걸 어미선이라 불러. 이 한자어를 제대로 번역한 겁니다. 영어로는 generating line 이렇게 하는데 이런 말은 몰라도 돼. <laughs> 이 generating line을 모선으로 번역한 거예요. 어? 일본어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그대로 쓰고 있죠. 모선, 어미 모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2. 오른쪽 그림의 사다리꼴 A, B, C, D를 직선 L을 축으로 해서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를 그리고, 회전체 그려봅시다. 여기 대칭점을 잡아요. 오케이? 이렇게 잡은 다음에 그러면 이게 원으로 보일 테니까 여기도 원으로 보이는데 뒤에 가리워져 안 보이는 부분은 점선으로 그리시고요. 되겠죠? 이 회전체의 높이 하면은 두 평행한 평면의 수직으로 서 있는 선분의 길이 4cm가 되죠. 되겠죠? CD 이 선분이 되고요. 이거는 4가 됩니다. 되겠습니까? 계속해서 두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 B로 넘어갈게요. 입체 도형을 평면으로 자를 때 잘린 면을 단면이라 그래요. 자를 단자입니다. 단절됐다 하면, 어? 그지? 잘라서 끊어졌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잘린 면을 간단히 단면이라 하는데, 단면은 잘라 생긴 면이죠. 이 단면은 자르는 방향에 따라서 그 모양이 달라집니다. 자, 이거 봅시다.
여기 지금 원기둥이 있어요. 회전체죠, 원기둥. 가운데 중심을 지나가는 회전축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회전축 L의 수직인 방향으로 자르면 언제나 원이 됩니다. 맞습니까? 언제나 똑같은 반지름의 원이 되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은 언제나 직사각형이에요. 맞습니까? 항상 가요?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랐을 때는 직사각형 모양 나오죠. 자, 그 다음 문제 3번. 자, 그러면 오른쪽 원뿔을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다면은 원뿔은 여기 가운데가 회전축이잖아요. 꼭지점과 원 밑면이 원이니까 원의 중심을 이은 직선이 회전축이 되겠죠. 여기 대해서 직선에 대해 대칭이니까. 그런데 이걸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은 이런 식으로 끊깁니다. 그죠? 이건 원이 됩니다. 언제나. 자르는 위치에 따라 크기는 달라지죠. 맞나? 근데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다면은, 회전축을 이렇게 포함하는 축으로 자르면은 언제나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 같죠? 이쪽 변이랑 이쪽 변이 같으니까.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야 정확합니다. 되겠지?
네.
오케이. 자, 그래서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 이제. 원기둥, 원뿔, 원뿔대, 구, 이런 회전체를 배웠죠. 이와 같은 회전체를 회전축을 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다 원입니다. 봅시다. 회전축에 대하여 수직으로 자른 거 원이고요. 원뿔도 원이 되고요. 원기둥도, 원뿔대도 원이고요. 구도 원이 되죠. 그 다음에 이들 회전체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모두 합동이면서 회전축에 대한 선대칭 도형들인데 모양은 각각 다릅니다. 원 기둥은 직사각형이 얻어지고요. 원뿔은 이등변 삼각형. 정확히 알아둔다. 그제? 두 변 길이 같은 원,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답하세요. 원뿔대는
사다리.
사다리꼴. 그 다음에 구는
원.
원이 되죠. 자, 이거 상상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공통점은 하지만 회전축에서 그 회전축을 포함하는 단면으로 끊었을 때는 언제나 또 동일 사이즈가 얻어져요. 합동인 도형이죠? 그지? 직사각형 전부 합동이고요. 이쪽도 회전 자르는 위치를 바꿔도 똑같은 이등배 삼각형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이렇게 회전체를 자르게 되면은 모두 합동이고 회전축에 대해서 선대칭 도형이 만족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은 어떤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을 각각 그린 겁니다. 이거는 회전축의 수직인 자른 거고, 이거는 포함하는 단면이에요. 어떤 입체입니까? 원기둥. 그죠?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이 회전체를 말하고 원기둥이고요. 밑면의 반지름과 높이를 말하라. 밑면의 반지름은 이 지름이 8이니까 반지름은 4가 되고 높이는 여기 보면 알죠? 10이에요. 됐지? 오케이? 할만하죠?